자, 하나, 둘 하면 달려드는 거야. 자, 하나, 둘. 아이고, 이거 힘이 아주 늘었다, 너. 승철이 너. <clears throat> 승철이 너 훈련 좀 잘했나 보구나. 어? 뭐야? 여기 훈련장까지 왜 왔어? 여기 땀 냄새 나서 좀 별론데. 나야 뭐 맨날 맡아서 상관없지만 너는 이왕이면 좋은 향을 맡았으면 해서. 내가 땀 냄새가 나는 편은 아니지만 다른 애들 땀도 섞여있고 그러니까. 훈련? 아, 거의 끝났어. 사실 나는 이미 끝났는데 애들 봐주고 있었거든. 다음 주에 시니어 대회라서. 난 안 나가냐고? 연령 제한이 좀 있는 대회네. 선수들도 나이가 생명이라니까. 일단 애들아, 가서 알아서 연습 좀 하고 있어라. 너 나 잠깐 비운다고 가서 농땡이 부리지 마 이것들아. 나는 다 뒤에 눈이 달려있고 알지? 큰일 나. 농땡이 부리면 진짜. 근데 오늘 늦는다지 않았어? 이런 점심때에 아예 나올 줄은 몰랐는데. 이럴 줄 알았음 나 오늘 체육관 나오지 말걸. 당연 그래도 되지. 나는 대회 잡힌 게 없는걸. 퇴근은 아닐 거고. 잠깐 들린 건가? 그럼 잠깐 기다릴래? 나 도복만 갈아입고 올게. 오늘 땀나서 이거 계속 입기도 찝찝하고 너랑 있는데 계속 입는 것도 마음에 걸리고 싫어. 세탁해준다고? 아, 아니야. 내가 할래. 야, 이거 나한테는 속옷 같은 거나 마찬가지거든. 얼마나 민망하냐. 이런 거 세탁 맡기는 거 말이야. 어, 왜, 왜 가까이 오고 그래? 오지 마. 이거 냄새, 냄새 배. 나 잠깐만 옷 좀 갈아입을게. 아니, 가까이 오지 말라니까. 어, 어, 왜, 왜 그래? 왜, 왜 그래, 왜 그래? 내 몸에 뭐 벌레 있어? 뭔데 그 표정은? 키스마크? 내 목에 키스마크가 있어? 내 목에 키스마크가 왜 있어? 잠깐만. 아, 뭔가 끈적거리는 게 있는 것 같긴 한데? 이거 립밤인 것 같은데?
아니, 나랑 방금 훈련하던 애가 피부가 건성이거든. 하도 훈련하다가 입이 트고 입에서 피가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립밤 바르고 다닌다던데 그게 여기 묻은 것 같은데? 왜 못 믿는 눈치지? 물론 묻은 부위가 좀 수상쩍긴 해. 근데 유도하는 애들 다 봐봐. 훈련하다 보면 서로 부둥켜 안고 찰싹 붙어있고 그래. 유도라는 운동이 원래 그런 무술이니까. 뭔 립밤이 붉은색이냐고? 너 모르는구나. 요즘 남자 립밤도 그냥 투명색으로 안 나와. 요즘 남자 립밤이 다 립스틱 마냥 붉은색 형형색색이라니까. 가서 물어볼까? 발색 좋은데 어떤 컬러냐고? 아무리 그래도 남자 립밤이 핑크색인 건 너무해? 야, 너 그거 편견이다. 쟤 피부가 쿨톤인가 보지. 그 눈빛 뭐야? 나 진짜 못 믿는 거야. 실망인데? 하, 내가 이렇게 믿음을 주지를 못했었나? 자, 알았어. 봐봐, 봐봐, 봐봐. 옷 지금 다 벗어둘 테니까 보라고. 다른 몸에 묻은지 있는지 봐봐. 옷부터 몸 구석구석 다 보라니까. 어떻게 한번 이렇게 빙 돌아줘? 혹시 등에는 없는지 그건 안 궁금하나? 봐봐. 보라니까? 없지? 없지? 아, 알았다, 알았다. 의심이 안 풀린다면야 그럼 밑에도 보여드리면 아, 확 여기서 내려버려 확? 큰일 나. 완전 난리 나는 거야 진짜. 그걸 원해? 아, 진짜 내 결백을 이렇게까지 증명해야 돼? 캥기는 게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엄청난 게 있어서 지금 감추는 거야. 의심 좀 풀어. 어? 그 정도면 너 너무 네 남친을 과대평가하고 있어. 내가 아무리 잘나긴 했어도 있잖아. 이성들한테 인기가 많은 타입이 아니에요. 너도 알잖아. 내가 지금껏 내 유일한 첫사람이 너라는 걸. 오히려 내 쪽에서 걱정하고 의심을 했으면 했지. 이거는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 뭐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다. 나에 대해서 진심이라고 생각할게. 나 복 받았다. 그치? 자, 그럼 다 확인했으니까 빨리빨리 나 옷 갈아입고 다시 나갈게. 응?
아, 맞다. 나 아까 유도 가르쳐준 상철이한테 자세 교정하라고 말해준 거 깜빡했다. 금방 말만 하고 올게. 잠깐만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주라. 응, 금방 갈게. 옷도 갈아입을 겸. 점심에 뭐 먹을지나 생각하고 있어. 승철아, 승철아 잠깐만 일로 와봐. 어, 빨리 일로 와봐. 할 말 있어. 승철아, 너 나중에 내 여자친구가 너한테 립밤 바르냐고 물어보면 핑크색 바른다고 그래라. 알았지? 시끄러 임마. 궁금해하지 말고 눈치껏 그렇게만 말해. 알았지? 핑크색이다. 핑크색. 다른 색 되면 진짜 기합 받는다 너. 아, 들킬 뻔했네.